창세기 사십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십육 절. 그리고 그 요리 관원장이 보았다. 왜냐하면 그 해석이 선하기 때문이다. 좋기 때문이죠. 들어봐도 좋잖아요. 그는 요셉에게 말하고 있다. 바로 요리 관원장이 술 관원장의 꿈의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또한 요셉에게 자신의 꿈도 해석해 줄 것을 원하는 마음으로 요셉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나 또한 꿈을 꾸었다. 꿈도 비슷해요 좀. <laughs> 삼 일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그리고 내 머리에 흰 빵 세 광주리를 보았다. 그리고 광주리에 바로를 위해 구, 구워 만든 각종 음식이 있다. 근데 그것들을 새들이 먹고 있다. 내 머리 위 광주리 안에서. 요리 관원장은 자신의 머리, 머리에 자신의 머리 위라고 그랬네. 흰 빵 세 광주리를 보았습니다. 술 관원장은 포도나무에 싹과 꽃과 결실을 관장하여 왕의 잔에 술을 따라 드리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요리 관원장은 바로 빵이 그 머리 위에 광주리에 있습니다. 흰 빵 세 광주리가 머리 위에 있을 때는 그 머리 위에 포개져 있었을 것이다. 광주리 하나, 둘, 셋 이렇게 각각 있은 게 아니고요. 포개져 있었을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죠. 그 광주리에는 각종 음식이 있습니다. 어쩌면 정갈함이 떨어진 상태를 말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죠. 이거 제 생각입니다. <laughs> 어때요? 이 음식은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니라 새들이 먹는 음식과 같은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요리관원장의 음식 관리가 온전하지 못했음을 생각해 볼 수 있죠. 반면에 술관원장은 그 술의 시작부터 끝까지 그 술이 술관원장 손에 있음을 드러내고 있다고 봅니다. 이런 점에서 생각하면 술관원장은 자신의 일을 온전히 행하였다면 요리관원장은 음식의 모든 과정을 온전히 관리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음식이 완성된 후에도 그 관리가 부족했음을 드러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러므로 술관원장은 왕의 술을 잘 관리하고 요리 관장하는 요리 관리장은 관리했었고 요리 관리장은 왕의 요리를 잘못 관리한 것이 드러나 그 결과 처벌받게 된 것을 계시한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들이 감옥에 있었던 시간은 이와 같은 내용을 조사하는 기간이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조사를 다 하고 나서 이들을 처벌한 것이죠. 십팔 절. 그러므로 요셉은 대답하고 있다. 그리고 그는 말하고 있다. 이것은 그것의 해석이다. 새 광주리는 삼 일이다. 새 광주리의 삼이란 숫자는 삼 일을 말한다고 요셉은 해석합니다. 이는 요셉이 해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에게 하나님의 뜻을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관점을 요셉에게 계시한 것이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십구 절. 이제부터 삼 일 안에 바로는 당신의 머리를 들어올릴 것이다. 감옥에서 나오게 한다. 이 말이에요. 머리를 들어올린단 말은. 그리고 그는 당신의 머리를 나무 위에 매달 것이다. 그리고 당신의 그 고기를 새가 먹었, 먹었다. 완료형으로 쓰고 있어요. 이건 변하지 않은 거죠. 성경은요, 변하지 않을 미래의 역사는요, 완료형으로 씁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일들은요, 완료형으로 써요. 문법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삼 일 후에 왕이 이 두 사람의 머리를 동일하게 감옥에서 취하여 감옥을 나오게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극명하게 갈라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생명의 자리로, 한 사람은 죽음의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리 관원장의 꿈은 자신의 죽음을 드러내는 꿈입니다. 이 또한 자신의 잘못을 드러내는 꿈입니다. 자신의 잘못이 있었음을 드러내는 꿈입니다. 사람이 자신이 잘한 것을 자랑하거나 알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잘한 것을 자랑하거나 알고 있는 사람은 예, 자신이 잘한 것을 자랑하거나 자신이 잘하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이 가, 같은, 같은 겁니다. 뭐 같이 이제 지금 반복되어 있습니다. 중복되어. 사람은 잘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자랑하며, 뭔 말인지 알죠? 잘한 것을 자랑하거나 하는 사람은 자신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자신의 잘못을 알고 자랑한 사람은 반성하는 것이며, 이거 이렇게 잘못을 자랑하는 것은 말하는 것이죠. 반성하는 것이며 온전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죠. 온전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많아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를 하나님 앞에서 자백해야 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물세례라고 표현합니다. 의식으로. 이것을 성경은 물세례 의식으로 표현하게 합니다. 물세례 표현하게 합니다. 물세례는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죽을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물세례. 여러분, 회개의 물세례를 해야 하잖아요. 물세례는 회개의 세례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잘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것이에요. 의식적으로, 공식적으로, 회중 앞에서. 그리고 홍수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노아에게 살 수 있다는, 있다고, 살 수 있다고 비둘기를 통해 감람나무 잎을 보내주셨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그랬죠. 하나님은 이 빠져 살 수 있다고 비둘기를 통해 감람나무 잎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노아는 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믿음으로 그 반역죄가 사함받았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기, 여기서 사함받았다는 것만 믿으면 조금 부족하고요. 그리고 요게 첫째 부활이에요. 첫째 부활. 요리를 담당하는 자는 자신의 잘못을 모릅니다. 그 꿈을 통해 하나님이 자신에게 계시했으나 그 자, 그는 자신의 잘못을 모릅니다. 어, 요리를 담당하는 관원장이 감옥에 있는 동안 왕은 요리를 담당한 관원장의 그 담당 업무를 조사했을 것이고 술 맡은 관원장도 조사했겠죠. 그 결과 불성실로 드러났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죽임을 당하게 될 것으로 해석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되었다고 봅니다. 꿈이 아주 사실적이죠. <laughs> 이렇게 해서 창세기 사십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요. 요리 관원장은 삼 일 안에 머리가 나무에 달려 새들의 먹이가 된다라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